안녕하세요, 뚱카입니다. 여러분들, 가을이 성큼 다가왔습니다. 가을에 입을 예쁜 옷들 많이 사셨나요? 저는 CFS에서 20% 할인할 때 이렇게 좀 왕창 사봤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이 봉지가 거의 100만원어치 정도 됩니다. 그동안 제가 킷백이랑 UK 사커샵에서 mystery kit unboxing 한답시고 입지도 못할 옷들 많이 샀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입을 옷 위주기 때문에 상하의 트레이닝 세트가 대부분이고, 그 다음에 평소에 사고 싶었던 유니폼 한 두세 벌, 가방 하나, 뭐 요렇게 좀 구성이 되어 있는데 지금부터 하나씩 꺼내면서 같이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보여드릴 상품은 바로 AS 로마의 트레이닝 위 아래 위 위 아래. 가을이니까 아무래도 긴팔을 좀 입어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drill top을 샀습니다. 보시면 자, 이렇게 집업 앞에 이렇게 절반 정도 집업, 하프 집업이라고 해야 되나? 제가 꼭 축구를 좋아해서 그런 건 아니고 이렇게 스포츠 의류들은 평상시에 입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바지도 샀습니다. 바지도 세트예요. 이게 이 색깔이 버건디 색깔인데 이 옆에 보시면 이 옆 라인 같은 경우에 이런 식으로 입으면은 위아래로 이렇게 굉장히 이쁩니다. 집히는 대로 하겠습니다. 이거는 맨시티 가방인데 넝마같이 생겼어요. 네, 이게 자구가 아니라 단추로 돼가지고 이렇게 넝마처럼 생긴 이 가방의 정식 명칭은 맨체스터 시티 백팩인데 맨체스터 시티를 상징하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샀어요. 이거는 리버풀 자켓인데 클롭이 연상되는 이 후드 집업 자켓입니다. 이쁘죠? 네. 이 재질도 평상복으로 입을 수 있는 그냥 일반 팔이 이렇게 검정색으로 되어 있고 전체적으로는 회색 바탕으로 되어 있습니다. 클롭이 생각나지 않나요? 다음으로는 리버풀로 이어서 가겠습니다. 빨간색 리버풀 트레이닝복을 샀고요. 이 제품은 반팔이고 여름에 입는 소재고요. 2018-19 리버풀 트레이닝 셔츠, 그리고 바로 이어서 세트로 입을 수 있는 바지가 아니라 트레이닝 top 긴팔. 요거는 긴팔이지만 소재가 굉장히 얇습니다. 그래서 뭐 여름이든 가을이든 뭐 사계절 어느 때든 입어도 좋을 만한 그런 옷인 것 같아요. 다음으로 요것도 상의 풀 집업. 재질이 굉장히 얇습니다. 이게 나이키랑은 좀 다르게 굉장히 풀 집업인데도 불구하고 재질이 굉장히 얇아요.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옆에는 이렇게 또 좀 진하게 되어 있고 전체적인 색깔은 빨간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다가 입을 수 있는 바지, 네, 바지가 또 이렇게 있습니다. 요게 바로 방금 보셨던 세 가지 옷에 같이 입을 수 있는 바지입니다. 요게 2018-19 시즌 트레이닝 팬츠. 방금 보셨던 요 세 옷에 받쳐 입는 그런 디자인으로 이렇게 입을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이쁘겠죠? 네. 아, 리버풀이 남아있었네. 이게 바지가 빨간색 바지도 이렇게 샀습니다. 어? 나 긴 바지 샀는데? 요거는 2018-19 시즌 리버풀 트레이닝 팬츠입니다. 축구 바지랑은 좀 다른 게 안에 속바지가 없어요. 굉장히 편할 것 같아요. 그래서 잠옷으로 입으려고 샀고요. 이게 또 사이즈가 쭉쭉 늘어나기 때문에 저같이 배 나온 사람들도 충분히. 그리고 바지가 하나 더 있어요. 요거는 2018-19 시즌 키퍼 팬츠입니다. 키퍼. 아, 뉴발란스는 이 속바지가 더 없구나. 이게 키퍼 팬츠인데도 속바지가 이렇게 없네요. 색깔이 이뻐가지고 잠옷으로 입으려고 또 이렇게 샀습니다. 자, 맨시티도 샀습니다. 자, 제가 또 강한 팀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맨시티 이게 뭐지? 네, 이 상품은 2018-19 시즌 맨시티 player issue training top. Player issue이기 때문에 이게 선수들이 입는 그런 버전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소재도 일반 트레이닝이랑 조금 다르다고 보여지고요. 튼튼합니다, 옷이. 안에 또 기모 재질이라 이런 거는 가을에 또 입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player issue입니다. 네, 맨시티. 어? 깜짝이야. 빵꾸난 줄 알았네. 맨시티를 상징하는 이 하늘색이 옆에 또 이렇게 포인트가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이쁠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좀 당황스러운 게 뭐냐면 바지는 얇은 재질이거든요. 근데 상의는 기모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밑에 거는 조금 더워도 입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위에 거는 좀 더우면 못 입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맨시티도 위아래 이렇게 해서 트레이닝은 다 끝났고 다음으로는 유니폼. 자, 유니폼 방금 맨시티 했으니까 이 제품으로 말씀드리면 2018-19 시즌 맨체스터 시티 골키퍼 어웨이 버전이고요. 바로 에데르송 키퍼의 마킹이 들어가 있습니다. 더 중요한 건 player issued. 이게 재질이 확실히 달라요. 이런 것도 보면은 구멍이
너만 보인단 말이야.
player issue는 확실히 다릅니다. 안에 탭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다음으로는 아우 예쁘다. 사실은 제가 이 나폴리 유니폼을 되게 좋아하는데 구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물론 이제 마킹 없는 거는 구하기가 뭐 수월하겠지만 그래서 제가 이제 CFS를 좋아합니다. 이렇게 한 번씩 풀어줄 때면 꼭 득템을 하곤 합니다. 이 상품은 2018-19 시즌 나폴리 유러피안 홈입니다. 일반 홈과는 다르게 디자인이 조금씩 달라요. 그래서 옆에 이런 포인트 같은 경우도 일반 홈에는 없는데 여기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챔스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챔스나 유로파 나갈 때 입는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뒤에 마킹은 메르텐스로 들어가 있습니다. 예쁘죠? 그리고 이거는 플레이어 이슈 상품입니다. 제가 이제 셀프 부착으로 챔스 패치 부착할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두 개 남았습니다. 요거는 요 상품은 2017-18 시즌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player issue 홈 레플이고요. 긴팔입니다. 그리고 마킹은 페르난도 토레스의 마킹이 이렇게 멋있게 들어가 있습니다. 마킹 같은 경우에는 리그 버전 마킹이 아닌 유로파에 출전했을 때 쓴 마킹 버전으로 붙어 있고요. 이게 player issue다 보니까 소재가 굉장히 좋습니다. 안에 보시면은 택도 종이 택이 아니라 이렇게 프린팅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swoosh도 고무 재질, 엠블럼도 고무 재질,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죠. 이게 또 토레스는 또 긴팔충이기 때문에 이렇게 긴팔을 사봤고요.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네, 이제 진짜 마지막, 진짜 마지막. 짜잔! 이게 진짜 마지막인데, 이게 100만원치 까는 것도 힘드네요. 요거는 바로 제가 조카가 태어나면 입힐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애기 베이비 셔츠입니다. 양말까지 이렇게 대롱대롱. <laughs> 딸이라고? 할인하는 거라서 마킹은 따로 없더라고요. 100만원치 하울 영상을 한번 찍어봤는데 이 컨텐츠는 저랑 안 맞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시즌에 민감하지 않다고 했을 때 이런 트레이닝복 같은 경우에는 해외 직구 사이트를 활용해서 할인할 때 기회를 딱 잡아서 사시면 거의 정가의 절반가 수준으로 살 수 있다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 그래서 여러분들도 유니폼이나 트레이닝복 같은 경우에 이렇게 좀 저렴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을 많이 찾아서 합리적인 소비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올 가을에 이런 멋진 트레이닝복 저와 함께 입어보시죠. 참고로 이거는 이벤트 하는 거 아니니까 또 댓글에다가 막 이벤트 당첨됐으면 좋겠어요 막 이메일 주소 남기고 하지 마세요. 이거 이벤트 아닙니다. 제가 입을 옷입니다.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빠염.